세균 박멸, 세균탕탕. 코로나 시대에 소독제는 필수가 되었습니다. 기존의 소독제를 뿌리면서 손이 건조해졌다거나 알코올 냄새가 독한 적 없나요? 세균탕탕은 당신의 피부와 아이에게 안전합니다. 세균탕탕은 기존 소독제와 달리 식물성 제품을 발효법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검증 시험 또한 마쳤습니다. 세균탕탕은 여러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병원이나 학교, 엘리베이터 사무실에서 사용합니다. 손을 닦을 때도 사용됩니다. 외출을 나가거나 들어왔을 때 신발을 세척할 때도 사용 가능합니다. 외출복을 세척할 때도 사용됩니다. 키보드와 책상, 서랍을 닦을 때도 사용됩니다. 코로나 시대 필수템인 마스크를 닦을 때도 사용됩니다. 물을 먹고 컵이나 주방용품을 세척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세척액을 분사한 후 세척방울 증발 전에는 주방용품을 사용하면 안됩니다. 세척액을 물에 희석해서도 안됩니다. 지금까지 세균을 박멸하는 세균탕탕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